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창세기 12장부터 17장까지 읽겠습니다. 어제 읽은 바벨탑 사건으로 말미암아 안타깝게도 사람들은 언어가 혼잡하게 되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되었고 또 온 지면에 흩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인간 세계에 더 이상 희망이 없게 되었던 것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이어서 우리가 믿음의 조상이라고 부르는 아브라함의 족보가 소개되고 있지 않습니까? 아브라함이 누구입니까? 곤경에 처한 인류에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시는 통로로 사용하신 인물입니다. 창세기 12장 3절 하반절 말씀에 분명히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이제부터 바로 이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들을 읽게 되었습니다. 먼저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여 정든 고향 갈대아 우르를 떠나 미지의 땅 가나안으로 갔습니다. 75세라는 적지 않은 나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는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러나 그도 실수를 저질렀습니다. 그 땅에 기근이 심하게 들자 먹을 것이 풍부한 애굽 땅으로 내려갔습니다. 그리고 미모의 아내 때문에 해를 당할 것이 두려워 애굽 사람들 앞에서 아내인 사래를 누이 동생이라고 속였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친히 개입하셔서 그의 모든 문제를 풀어주셨습니다. 다시 가나안 땅으로 돌아온 아브라함과 그의 조카 롯은 가축 때문에 갈라설 수밖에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믿음의 사람 아브라함의 지혜로운 선택을 보게 됩니다. 그는 조카에게 먼저 거주할 지역을 선택하는 기회를 양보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롯이 그의 곁을 떠난 후 그에게 더 좋은 곳을 주시겠다고 분명히 약속하셨습니다. 여기서 잠시 우리가 성경을 읽는 이유를 한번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도 바울이 일찍이 믿음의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는 가운데 아주 중요한 대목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3장 15절부터 17절까지 말씀입니다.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단순히 지식을 더 얻게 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게 하려는 것이요, 그 믿음은 모든 선한 행위로 나타나야 마땅하다는 사실도 잊지 말고 분명히 기억해야 합니다. 아울러 성경을 읽으면서 그 뜻을 해석할 때 특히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사도 베드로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20절 21절 말씀입니다. 먼저 알 것은 성경의 모든 예언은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니니 예언은 언제든지 사람의 뜻으로 낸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의 감동하심을 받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아 말한 것임이라. 오늘 읽은 말씀 가운데 가장 중요한 구절은 창세기 15장 6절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믿을 만한 것을 믿은 것이 아닙니다. 도저히 생물학적으로 믿을 수 없는 하나님의 약속을 그는 믿었습니다. 때문에 그를 가리켜서 믿음의 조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의 성령의 인도하심에 따라 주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참으로 복된 여러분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